물건지에서 약 30m 정도 떨어진 지점에는 샘물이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도랑물이 졸졸졸 잘 흐르고 있고요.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막힘없는 탁 트인 풍광이고요. 양지발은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전라남도 순천시 외서면 소재의 조용하고 아늑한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탁 트인 풍광과 햇살 가득한 양지 바른 곳입니다. 전원주택지 또는 귀농귀촌, 산골살이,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릴 토지 매물입니다. 매물 설명에 앞서 땅지통의 영상 제작 취지와 원칙은 누구든 영상을 보면 쉽게 이해하고 임장활동과 같은 현장의 생생함을 느끼도록 영상을 제작하여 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시간을 절약하고 가장 빠르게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헛수고 임장을 하지 않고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지통이 앞으로 올릴 매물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 전원주택토지, 귀농귀촌 토지, 시골살이 토지, 산골살이 토지, 자연인 토지 등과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을 엄선하여 업로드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매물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땅지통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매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채널 고정! 매물 상세 설명 들어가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산으로 삥 둘러싸인 조용하고 아늑한 곳입니다. 막힘없는 탁 트인 풍광이고요. 양지발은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순천시 외서면 쌍률리 303번지입니다. 면적은 약 553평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용적률 80%, 건폐율 20%입니다. 방위는 남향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 가격은 2,990만원입니다. 평당 금액이 적혀져 있고요. 매물 문의는 주인께 직접 문의 주시면 되고요. 주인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직거래 매물입니다. 매물 문의 연락처는 영상 우측 상단에 따로 표기하겠습니다.
참고사항은 건축 개발 가능합니다. 기반시설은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전기 인입 가능합니다. 전봇대와는 약 190m 정도 이격거리에 있고요. 기본 거리 안에 있습니다. 상수도는 없습니다. 전원주택지 또는 귀농귀촌, 산골살이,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리고요. 현재 현황은 밭입니다. 완경사지 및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물 앞 약 30m 전에는 맑은 샘물과 계곡물 졸졸졸 흐르고 계곡물 흐르는 부분은 도랑 수준입니다. 햇살 가득한 양지 바른 곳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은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약 3km 정도, 순천시청과 직선거리는 약 18km 정도, 호남고속도로 주암IC와 직선거리는 약 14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 주암호와 직선거리는 약 6km 정도, 벌교 바닷가와 직선거리는 약 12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산자락 막힘없는 탁트인 풍광과 청정지역입니다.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는 땅지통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로는 곡성군, 좌측으로는 화성군, 밑으로는 보성군과 고흥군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순천시청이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에서 주암 IC와 직선거리는 약 14km 정도, 순천시청과 직선거리는 약 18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에서 주암호와 직선거리는 약 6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약 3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4차선 도로고요. 4차선 도로에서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고요. 마을에서 포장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산으로 삥 둘러싸인 조용하고 아늑한 곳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해당 물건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마을에서 이쪽으로도 이렇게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진입로는 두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을이 끝나는 부분과 물건지와는 약 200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전봇대는 이쯤에 있습니다. 전봇대와 이격거리는 약 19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기본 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의 지적도상 땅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현황은 밭이고요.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계곡물이 흐르는 부분은 이쪽으로 졸졸졸 잘 흐르고 있고요. 도랑 수준입니다. 샘물이 나오는 곳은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4차선 도로에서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고요. 마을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을 끝나는 부분은 여기고요. 물건지에서 마을 끝나는 부분과는 약 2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전봇대는 이쯤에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전봇대와 이격거리는 약 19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기본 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막힘없는 탁트인 풍광이고요. 햇살 가득한 양지 바른 곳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남쪽입니다. 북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마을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렇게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진입로는 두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으로 삥 둘러싸인 조용하고 아늑한 곳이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입니다. 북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근거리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황은 밭이고요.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계곡물이 흐르는 부분은 이쪽으로 졸졸졸 잘 흐르고 있고요. 도랑 수준입니다. 샘물이 나오는 곳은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입니다.
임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에 물건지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저 앞쪽에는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과는 물건지와 약 200m 정도 떨어진 지점에 있고요. 200m 정도 떨어진 지점에는 전부대가 있습니다. 전기 인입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기본 거리 안에 있습니다. 여기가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경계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에서 우측 경계 지점은 도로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부 경계 지점은 여기를 기준으로 위쪽으로 물건지입니다. 자연석, 조경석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현황은 밭이고요. 현재는 묵전 상태입니다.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대쪽 경계 지점도 살펴보겠습니다.
반대쪽 경계 지점은 산 밑에 여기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물건지입니다. 현황은 밭이고요. 현재는 묵전 상태입니다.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단부 경계 지점은 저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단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단부 경계 지점은 여기를 기준으로 밑으로 물건지입니다. 상단부에서 바라보는 조망이고요. 막힘없는 탁트인 전망입니다. 현황은 밭이고요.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묵전 상태고요. 하단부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건지 가장자리에는 자연석, 조경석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마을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전봇대와는 기본 거리 200m 안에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상단부를 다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저쯤이 상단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장자리에는 자연석, 조경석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하단부에도 자연석, 조경석이 아주 많이 있고요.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 해서 이렇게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고요. 막힘없는 탁트인 전망입니다. 물건지에서 조금 떨어진 지점에는 맑은 도랑물이 졸졸졸 잘 흐르고 있고요. 샘이 나는 곳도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약 30m 정도 떨어진 지점에는 맑은 도랑물이 졸졸졸 잘 흐르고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샘이 나는 곳도 있습니다. 물량이 꽤 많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